근데 그거 치고 너무 잘하시는데요? 진짜로.
그러니까.
아 좀 근데 아니죠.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다음 판 또 덱아웃 하기 때문에 욕을 해야 돼요.
어. 아 그래요?
예.
아유 이걸 누크라네.
<laughs> 이번에 제대로 클리어 전투력이 아니고 저 데카 한 300 이상 남겨 보겠습니다.
오호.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역시 와인형 카인 고우트 대 글자.
글자형 그 생두 혹시 가능하세요, 형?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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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좋아요. Good.
좋습니다. 갈까요?
오케이, 갑시다. 아, 감사합니다, 버프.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버프가 야무진다.
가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인피 올리셨나요?
아 인피 올렸습니다.
네.
6차 1분 남았어. 6차 1 분.
저도 1 분.
6차 1분? 어?
어.
기다렸다 갈까요?
인피 1분 괜찮아요?
새로 올리면
언스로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러면은.
네.
그 7분 남지 않으셨어요?
아니 1 분.
그쵸?
네.
아, 이거 못 봤다.
음음음.
이거 언스가 짧게 나오길 바래야 되는데 이러면은 길게 나오면은 <laughs> 한 인피 비는데.
근데 인피 지금 1 분 좀 길게 나와서 그냥 1 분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38초 남았거든요.
오케이, 20초 남을 때 바로 갈게요. 그 30초 남을 때 바로 말해주세요.
네.
1필 터뜨릴 거예요.
네.
화이팅.
30 초.
오케이, 1필.
1 필.
30 초.
6, 5, 4, 3, 2, 1.
1 필 렛츠 고. 렛츠 고도리!
<laughs> 아, 이거 안 돼요.
<laughs>
Let's go도리. <laughs> 아, 이거 안 돼요.
<laughs> 아 이거 아닌가?
<laughs> 아니. 아, 오케이,
초, 10 초.
<laughs>
오케이. 자, 이게 좀 이따가 제네무적부터 그냥 먼저 올려요.
오리진.
제네무적 올리는 게 가장 깔끔함 이러면은. 그리고 되면 바로 오리진.
방탈 오리진.
오케이, 바로 갑시다.
NPC 눌러주고.
오케이, bind 제가 걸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진격 캐논이 독을 뿌렸다.
제네무적 없어요. 이거 바로 그거 해야 돼.
1.
이러면 약간 극딜 좀 빨리 써야겠다. 저거 들어가서 사이드? 스페이스 써서 살아. 방패?
방탈.
칼방패.
칼방.
엎드리기.
엎드려! NPC 눌러주시고.
방패.
오케이.
방탈.
칼방패.
칼방.
엎드리기.
엎드려!
방패부터.
방탈. 찍고 안에 있다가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사이드. 칼방패.
칼방. 엎드려!
오케이. 다 풀었다.
방탈.
나 시드링만 끼자.
칼방.
시드링만 끼자. 오케이. 중독은 넣어야지.
엎드려!
방패칼.
방, 칼. NPC 눌러주시고 바꿨다.
8.
굿.
오케이.
그리고 방, 칼.
와, 이거를. 오케이, 온다. 아, 스페이스 눌렀는데 이게 까이네.
바닥 조심하세요.
오케이, 이중극딜 좋아. 저거 보스 초기화되면 타수도 초기화돼요.
바닥, 바닥. 오.
네, 그래서 극딜 타수로 고정되어 있는 블록들은 두 번 넣습니다, 저거.
슬라임 와요.
슬라임 확인. <clears throat>
발판, 발판, 발판.
발판.
아, 깨지는 도중에는 안 생성이 되는구나.
발판 만들었어요 다.
네.
굿, 좋습니다.
이번 극딜 좀 밀려가지고 거의 칼로 넣어야 돼요, 진짜.
네.
슬라임.
슬라임.
네, 슬라임 조심하고.
<clears throat> 바닥 조심하세요.
네.
이제 스르스르 바닥.
네. 빨리 나와라, 그냥. 오케이.
아, 너무 좋습니다.
슬라임 온다. 조심.
예.
<clears throat> 바닥, 바닥.
오, 바닥 조심하시고.
슬라임 다
<laughs>
좋아요.
튀었다.
슬라임 떨어짐 멍청.
바닥 만들었어요.
자, 일단 버프 지금 말 올리세요. 6초?
네, 5초.
슬슬 준비해야 돼. 좀 칼로 넣을 거예요. 지금 20초밖에 안 남아가지고. bind 바로 넣을게요, 그냥.
네.
네.
프레이 올리면 바로 얘기해주세요.
눌렀어요.
오케이, 바로 갑시다. 자, 4, 3, 2, 1. 지금.
슬라임 와요. 제 생각.
오케이, 재능무적 이을 준비. 바닥 조심해. 없어진다, 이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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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야, 내가 떨어졌네? 실화냐?
<laughs> 괜찮습니다.
오케이.
요. 굿.
오.
바로 패턴 보기. 엎드려!
클장 bind 가능?
2. 바인드 가능.
오케이, good.
제가 했음.
좋아요. 이거를 그냥 bind 넣지 말고 웨폰은 90초에다 넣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안정성이 차이가 나서.
아, 그 뭐야,
방패.
뭐야, 버그냐,
순간이동하는데?
뭐야, 뭐야.
뭔 버그냐, 뭔 버그냐, 버그,
이거는 조금
아, 뭐야, 뭐야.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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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아, 이제 실력 왔다.
누워야 돼요?
<laughs>
와,
사이드 갑시다.
와, 난이도 알아서 조정하는 거 봤어?
오케이. <laughs>
방칼.
엎드리기.
버그.
검, 방패.
칼방. NPC 눌러주시고.
방패.
방패.
방칼. 엎드려!
엎드리기.
기.
굿. 칼방.
찍어라. 오케이, 됐다.
그리고 안에 있다. 하나, 둘, 셋.
사이드.
방칼.
이거 끝낼 수 있을까요?
칼방. 어머, 얘.
엎드리기.
엎드려!
예.
힘들어.
방패 칼.
방패
좀만 힘내봅시다. 가능해요.
칼바.
안돼 날라갔대.
엎드리기.
엎드려. 안에 있다가
오케이. 사이드.
하나 둘 셋.
됐다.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나이스.
1
음.
극딜 한 40초?
분씩.
50초? 오케이. 바닥 조심!
아.
오케이. 스페이스 계속 눌러주시고.
네.
네.
이거 스페이스 안 누를게요. 죄송합니다. 스페이스 안 누를게요.
<clears throat> 네.
극딜 봅시다, 저희. 바닥 조심.
바닥, 바닥. 앞에 팡. 아이고
오케이. 이번에는 글자 알죠? bind부터.
아.
네. 극딜 아까우니까 오히려.
Bind 내가 써?
네.
오케이.
아, 제가 쓸게요.
오케이.
형은 극딜 준비해. 아래, 위, 위, 점프!
아래, 위, 위, 위.
엎드려만 있어.
나왔다.
좋았다.
나이스.
오른쪽입니다. 왼쪽.
또.
콧물 조심하세요.
왼쪽. 아, 눈물 진짜 아프다. 바로 갈게요.
아, 콩나.
버프 버프 다 올려 지금.
아.
네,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빠르게. 오케이. 자, 갑니다. bind 제가 갈 거예요.
6차 저도 쓰나요?
갑시다. 네?
6차 누가 쓰나요?
6차요? 6차 이거 끝나고 80초?
제가?
아니요. 2명 쓸 거예요. 2명.
오케이.
네. 끝나고 써서도 됐을 듯? 이거?
아, 그러게.
뭐. 네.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 딜 잘 깎이고 있습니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열심히 빡시게 합시다. 자, 조심.
잘 쓰시고 NPC.
오, 야, 도미노, 이씨.
아우 그냥.
자, 스페이스를 좀 이을게요.
네.
바닥 조심. 아우, 야, 너 왜 점프 뛰었냐.
아.
아이고, 사서 맞았네, 이거. 사서 고생을 하네.
NPC 바닥.
오케이. 바닥 조심. 아, 왔다.
좋습니다.
와, 잠깐만. 눈물 아프다. 아래, 아래, 위, 점프, 아래, 내려가, 엎드려, 엎드리고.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위.
오케이, 좋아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왼쪽,
왼쪽.
자꾸 맞네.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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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눈물도 조심하고 끝까지 조심.
NPC 초기화됐고. 아.
바닥 조심. 가비.
음.